별이 빛나는 밤에.
육십일 문에서 육십삼 문까지는 팔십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십 문에서 그리스도는 그의 몸된 교회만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이시다라고 마지막 문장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육십일 문에서는 구원의 대상이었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두 부분으로 구별하고 있습니다. 즉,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이러한 구별은 택함받은 자와 버림받은 자 사이의 구분과는 다른 성격을 가집니다. 이것은 사람이 볼 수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구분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의 구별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방편들입니다. 구약교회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적 구별이 있었다면 신약교회는 민족적, 혈통적 구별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의 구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교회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한 민족으로 부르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지상에 신정국가를 세우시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언약의 규례, 즉 할례라는 방식을 정하셨으나 이 규례는 폐쇄적인 제도도 절대적인 제도도 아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할례 의식을 거침으로써 언약 백성으로 들어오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족적 구분이 뚜렷해지고 신정국가로 형성된 후에도 여전히 이방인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복을 얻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비록 율법과 규례들을 따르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기뻐 받아들이셨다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교회로 부르시는 대상들이 어떤 보이는 형식과 틀에 얽매이지 않고 순전한 그분의 자유로우신 은혜에 기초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침내 이 원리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명료하게 밝혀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이스라엘만을 위해서 혹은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성부께서 자기에게 주신 백성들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성부께서 성자에게 주신 택한 백성들은 곧 교회였습니다. 교회의 구성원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구별되지 않았습니다. 상전과 종도 구별하지 않았고 남녀노소와 모든 외적인 조건들을 구별하지 않았고 유일한 구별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조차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다면 새 언약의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잉태되었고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탄생하였으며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자라는 기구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교회를 통해서 택하신 백성들이 이 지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와 다스림을 느끼고 경험하며 어떻게 순종할 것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창조의 동산에서조차 하나님을 대적하여 일어난 원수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며 배도하도록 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다양한 수단들을 통해서 보이는 교회 회원들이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하고 있지만 이 모든 공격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시고 보존하고 계심을 알게 하십니다. 때로는 지상교회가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교회를 남겨두셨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선지자 엘리야가 우상 숭배자들과 홀로 싸우다가 지쳐서 하나님께 하소연했을 때 하나님은 아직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신실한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보이는 교회들은 항상 연약하고 불완전하며 핍박과 조롱 가운데에서 시들어가고 쇠퇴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보이지 않는 교회는 약해지거나 소멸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구 절에 주님께 나오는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은 오늘날 보이는 모든 교회에서 평범한 방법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 여기에 평범한 방법이라는 말이 사용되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일 비범하고 특별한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면 보이는 교회 자체가 참 교회이고 구원의 방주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세례는 구원의 확실한 증표이고 교회 생활 자체가 구원의 보증수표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교회에서 이스라엘 민족만이 유일한 하나님의 친백성이라고 자신들을 잘못 생각했던 교만의 죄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안에도 유기자들이 많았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은 사람의 어떤 조건이나 필연성에 얽매일 수 없고 자유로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통이나 공로나 그 외에 어떤 외적이고 가시적인 조건들이 교회의 필요 충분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혈통을 그 조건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중세의 이단 로마 가톨릭은 훨씬 더 세속적이고 저급하며 타락한 수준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가둬두었습니다. 종교개혁 시기에 일부의 극단적인 분파들은 보이는 교회를 보이지 않는 참 교회와 일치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지상에서 참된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성을 드러내려고 했지만 인간의 부패성을 고려하지 못했고 더욱이 하나님의 은혜보다도 자신들의 공로와 노력을 더 높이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혈통적으로 구분하려 했던 것을 인간의 완전성을 기반으로 구분하려 했다는 점에서 같은 잘못을 저질렀던 것입니다.